자, 옆으로 조금만 오실게요. 오른쪽으로. 다리가 그냥 무릎 내려앉는 것 같은데, 어우.
어머니 어떠세요 지금?
피곤해 그냥 은근히. 긴장 많이 했는데 이제 다 이제 검사 끝나고 나니까 조금 편해.
오늘 찍은 엑스레이 사진이에요. 여기가 이제 서서 찍은 건데, 이 다리가 서서 힘들지.
아유, 서서 지금 또 혼났어요 아주 그냥.
그래서 오른쪽 다리 이렇게 휜 거 봐. 확 찌부러졌어요, 옆으로. 옆으로 그냥 거의 90도로 이렇게 확 휘었어요. 왼쪽 다리도 물론 O자형으로 휘었지만 오른쪽 다리 너무 심해. 지금 구부러진 각도가 지금 보면은 어휴, 30도가 넘어. 거의 한 40도가 다 돼. 자, 구부려 볼까요? 더 이상 안 구부러져. 걸려서. 구부러지는 것도 이게 90도밖에 안 돼. 잘 봐줘서. 지금까지 봐왔던 환자분들 중에 제일 심하신 것 같아요. 뼈가 닳다 못해 뼈가 없어졌습니다. 지금 이게 서서 찍으신 거예요. 보면은 벌써 다리가 많이 꺾였죠. 한쪽으로 한 40도, 50도 이상 꺾인 것 같아요. 안쪽으로만. 원래는 이쪽으로 꺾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, 방향이. 그러니까 뼈가 없으니까 이렇게 기울게 되는 겁니다. 뼈가 무너졌어요. 거의 한 3분의 1이 없어진 것 같아요. 뼈에 대한 그 보완을 해줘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조금 더 복잡한 과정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
걱정하지 말고 수술 잘 받고 와. 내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 어?
예. 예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상당히 어려웠지만은 수술 아주 잘 됐습니다. 이제 뭐 한 내일 모레부터는 그냥 똑바로 잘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재활 기간만 거치면은 쪽 뻗은 다리로 아주 활기차게 똑바로 이쁘게 잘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계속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잘 됐습니다, 수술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오늘도 운동하셨어요?
네. 네, 했습니다.
한번 좀 볼까요?
네.
네. 아이고, 다리 이뻐졌네, 그죠?
네, 아주 날씬해졌어요, 아주 그냥.
예. 아이고, 잘 꼬부리시네. 응?
네.
그래. 이제 이게 움직일 때도 그렇게 아프지 않으시죠?
많이, 네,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
네, 아이, 좋네요. 이제 근육이 약하니까 이제 걷는 게 조금 힘들긴 해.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해서 근육을 키워야 걷는 것도 점점 편해져요. 그리고 당분간은 내가 자신이 생길 때까지는 이 보행기를 좀 쓰세요.
네. 네.
네?
네, 입니다.
네, 아주 좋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쓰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신발 선물 드리려고.
아유, 고맙습니다. 운동화도 좋네, 이야. 묵직하니 아주 든든하니. 아우, 미끄러지지도 않겠습니다.
걸어보시죠. 네. 그래. 그래요. 이제 좀 보니까 너 보행기 자꾸도 잘 걸으시네요.
네.
예, 지금 상태는 한 8, 90%는 왔어요.
네.
그동안 한 20년 이상 너무 오랫동안 알아오셨기 때문에 근육이 굉장히 많이 약해졌어요.
네.
계속 운동을 하시면은 또 금세 좋아질 겁니다.
네. 원장님 덕분에 아주 그냥 열심히 그냥 운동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. <laughs> 예, 예, 예.
네.
이제 집에 가셔서 예, 아버님하고 손 붙잡고 꽃길만 걸으세요.
네. 네. 네.
예, 예.
네, 생전 안 잊겠습니다. 아, 진짜요.
<laughs> 또, 네, 안녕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예.
네, 네, 안녕하세요.
5다리가 됐는데 쭉 뻗어가지고 예뻐졌어요. 내 다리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예뻐졌나. 운동하면서 이제 힘을 키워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쁜 다리 열심히 만들겠습니다. 안 구부러지게 하죠. 기적의 운동화 감사합니다. 다리를 예쁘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.